주트 정강이 보호대 리뷰합니다. 요게 흰색 가죽, 요게 인조 가죽이에요. 모양을 보시면 뒤로 돌려보겠습니다. 아, 한 손으로 들고 한 손으로 찍고 있는데 여기 지금 로고가 다르네. 이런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여기 로고가 있고 여기 로고가 없습니다. 아마 이게 먼저 사서 그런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은 인조가죽스러운 무늬가 있고 여기는 주름이 져 있어요. 그죠? 주름이 져 있고 무게도 똑같은 것 같고 착용했을 때도 느낌도 비슷합니다. 가격이 두 배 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는 인조가죽으로 한 세 개 정도 어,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앞부분에 이런 느낌인 차이가 좀 나죠. 가죽이 찌그러지는 느낌이 있고 여기는 저 인조가죽 같은 느낌이 있는데 보호되는 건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주트는 전체적으로 다 가벼워서 남녀노소 쓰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라지 사이즈고 제 키는 백칠십 정도 됩니다. 키가 작죠. 자, 어때요, 수영씨? 리, 리뷰 좀 해주세요. 왜, 어, 왜 얼굴을 가렸어요? 어. 왜 키가 작아서? 알았어. 키 얘기 왜 하냐고?
왜요?
키 얘기? 아, 이게 백칠십에 라지를 쓴다 이런 거를 강조를 하고 싶었습니다. 네, 이렇게 리뷰를 끝내겠습니다. 사장님 착해요. 사장님 나빠요. 감사합니다.
이쪽도.
아유, 아, 이쪽 찬다. 그렇지. 아, 이거 뭔지 모르겠다. 뭐가 더 좋아요?
모르겠어요.
똑같지 않아요?
똑같은 거 같아요.
이게 이제 이게 가죽, 이게 인조 가죽. 가격이 다르죠, 가격이. 어차피 부셔지는 건 마찬가지니까 싼 거를 사서 여러 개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흰색이 가죽이에요?
네, 흰색이 가죽입니다.
난 검은색이 가죽인 줄 알았어요.
어, 그렇게 할 거 정도면은 그냥 인조를 사는 게 맞죠. 가격 차이는 한 두 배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네. 근데 글러브 같은 경우는 가죽이 더 부드러워가지고 잡을 때 보호가 좀 잘 되는 차이가 컸거든요. 그 주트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인조랑 가죽이랑 뭐 가격 차이가 많이 나도 저는 이제 주트 가죽 글러브 쓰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이게 훨씬 부드럽고 손 보호도 많이 되고 손도 많이 들어가는데 킥매트 같은 경우에는 인조인지 가죽인지 사실 구별하기가 힘들어요. 왜냐면은 이 안쪽에 닿는 게 면이 닿기 때문에 이 천이 닿는 거니까 그 차이를 잘 모르겠고 오른발 왼발 별로 불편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냥 간단하게 스파링 해봐요. 시작. 그렇지.
삼십 대 중반의 싸움입니다. 오케이, 잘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